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소품샵 황실아트 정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해바라기 액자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에폭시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액자고요. 초록색 바탕에 노란색 황금 해바라기가 산뜻하면서도 깔끔하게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걸 수도 있고 받침대가 이렇게 있어서 테이블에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병에 해바라기 액자도 있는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이십에 이십 센티미터고요. 여기 걸 수도 있고 이렇게 벽에 걸 수도 있고 받침대가 있어서 테이블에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그 풍경화 해바라기 액자가 있는데요. 에폭시에 에폭시로 된 소재로 만들어진 해바라기 액자인데요. 마찬가지로 걸 수도 있고 받침대가 있어서 못을 치지 않고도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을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고어 해바라기, 하이그로시로 된 해바라기 액자인데요. 요거는 미니 액자고요. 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이쪽에도 십오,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미니 액자예요. 액자인데요. 또 다른 모양의 해바라기 액자예요. 풍경화, 해바라기가 있는 풍경화예요. 자, 사이즈는요. 요거는 삼십 센티미터고 세로가 가로는 삼십육 센티미터로 된 해바라기 유화 액자예요. 국내에서 제작된 유화 액자고요. 그리고 퀄리티가 높은 해바라기 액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액자인데 유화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사이즈는 똑같고요. 이게 요렇게 고리가 아니고 요렇게 끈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걸 수가 있어요. 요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액자인데요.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파란 화병에 노랑, 빨강 색깔이 다양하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미니 액자인데요. 사이즈는 도-, 동일하고요. 해바라기 밭에 저 멀리 산이 보이는 풍경화 해바라기 액자예요. 오늘은 황실아트에서 요즘 인기 있는 해바라기 액자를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인테리어 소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Why you always in the mood? Fuck around like I'm brand new. I ain't tryna tell you what to do, but try to play cool.